일단 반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 짧은 지풀 두 개를, 두 개를 이 긴 지풀 하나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올려주실 때는 가운데에서 조금 오른쪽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럼 아래에 있는 긴 지풀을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서 올려줍니다. 네, 바로 옆에 있는 지풀 아래로 내려줍니다. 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그러면 나머지 일곱 개 지풀도 똑같이 반복을 해, 해줄게요. 아래다가 넣어주시고 위아래 만나 보-, 봐주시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자, 넣어주시고 위아래 봐주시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계속 반복해 주십니다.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네, 여기까지 완성이 되셨나요? 앞에 보이시면, 보시면 양쪽이 길이가 달랐을 때는 이렇게 옆에 지풀을 살짝 이동해 주셔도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맞춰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테이프, 양쪽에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짧은 지풀 두 개 위에 올려주세요. 자, 첫 번째 했었던 거 방법이랑은 살짝 다르게 진행을 할 거예요. 왼쪽을 잡아주시고 아래에 있는 지풀을 한꺼번에 올려주십니다.
자, 올려주신 다음에 밑으로 살짝 살짝 내려주시고 아래에 있는 지풀들 예쁘게 정리해 주세요. 자, 이 짧은 지풀 아래, 아래에 있는 긴 지풀을 위로 올려주세요. 자, 여기 위로 올려주셨으면 이거는 넘기고 아래에 있는 지풀 올려주시고 넘겨주시고 올려주시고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올려주셨으면 아래로 꼭꼭 내려주세요. 자, 정리정돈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 지풀 두 개 이렇게 해주셨으면 아래에다가 놓아주시고 똑같이 위로 올려주세요. 여기도 똑같아요. 짧은 지풀, 아래에 있는 긴 지풀 여기 보이시죠? 자, 한쪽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건너고 올려주시고 건너고 올려주시고 이렇게 이제 다 되셨으면 마지막 두 개 올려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짧은 지풀 밑에 있는 지풀을 먼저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잡고 있는 이 긴 지풀을 빵끈으로 살짝 묶어줍니다. 자, 그리고 양옆에 붙여진 테이프 떼어주시고요. 여기 좌우를 보셨을 때, 어, 길이가 좀 다르다 느껴지시면, 좀 많이 신경 쓰이시면 이렇게 좌우를 맞춰줍니다. 좌우를 같게 맞춰주셨으면은 오른쪽부터 시작할게요. 오른쪽 첫 번째 지풀 접어줍니다. 자, 그럼 남아있는 이 지풀에서 짝수, 짝수 지풀 이 번, 사 번, 그 다음에 육 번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왼쪽으로, 왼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 지풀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걸 똑같이 반복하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 지풀 위로 접어서 올려주시고 남아있는 지풀의 짝수 두 번째, 네 번, 아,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위로 올려주셨어요. 네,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줍니다. 꼭 두 번째, 네 번째 꾹꾹. 자, 또 올려주고 두 번째, 네 번째.
그래서 아래로 넣어주고 또 첫 번째 위로 접어주고, 자, 여기 두 번째만 올려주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 올려주고 두 번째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접어주고 마지막도 접어주고 빵끈으로 살짝 묶어줍니다. 네. 네. 자, 왼쪽도 똑같이 진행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올려주시고 여기에서 짝수 이렇게 올려주셨으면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주시고, 자, 짝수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그러면 또 예쁘게 이렇게 촘촘하게 만들어주시고, 두 번째, 네 번째 요거를 내려서 또 꽂고 또 옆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자, 첫 번째 또 똑같아요. 이렇게 하고 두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해서 아래로 내려주시고, 자, 또 자, 이제 두 번째 내려주시고 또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올리고 올리고 여기는 빵끈으로 안 묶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다면 예쁘게 간격을 이렇게 벌려주시고 예쁘게 조금씩 다듬어 주세요. 그 다음에 묶어놓은 긴 지풀, 자, 여기 내려줄게요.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 사이에 짧은 지풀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빵끈을 풀어줄게요. 예쁘게 이렇게 모아줍니다. 국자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자, 여기 이런 모양이 되게 예쁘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셨다면 아래에 있는 지풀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신 다음에 오른손, 오른손으로 여기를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니은자 모양이 되게 눌러주시고 빵끈으로
국장님도 안 해봤어요?
여기 위에 빵끈으로 이렇게 꾹꾹 꼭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는 이렇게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예쁘게 다듬어 주시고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빵끈 풀어주시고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빵끈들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삐져나와 있는 지풀들도 이렇게 속으로 넣어주세요.
국장님이 완전 생초보여가지고 선생님이 조금 중간자. 국장님이 빵.
다음에 또 잘라주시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엽전 묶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가운데로 넣어주시고, 그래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이제 두 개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으시고,
안 배우고 공부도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배워도 국장님 엄청 좋아해요.
꽉 네, 이렇게 해주시고 묶어주시면 됩니다.